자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어. 자, 됐어, 됐어, 됐어. 어, 자. 아, 자, 이제, 어, 마지막이에요. 자, 어, 공 엉덩이 흔들기. 자, 누가 많이 떨어뜨리나 게임. 자, 이번에 이제 그 마지막이에요. 이제 이번에 자신 있습니까?
네, 원팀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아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좋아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네. 다음에 우리 그 백팀의 자, 수모를 만회하기 위해서 오늘 이게 대표로 나왔는데 자신 있어요?
우승보다는 참석한 데 의의가 있지만은 저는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.
야, 근데 느낌이 조금 좋긴 좋아. 이분이 아까 이 엉덩이 흔드는데 또 일가견이 있는 분이니까. 어, 그리고, 어, 잠시 후에 이제 노래자랑도 있지만 또 디스코 경연대회 또 뭐 정려광도 있고 그러니까, 어, 즐거운 시간 함께 하시고. 자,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! 마지막! 이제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. 자, 이제 뒤로 돌아. 앞으로. 어, 좀 오시고, 좀 앞으로 오세요. 좀. 자, 조금 떨어져. 어, 싸우니까 좀 떨어져. 같이 보고? 그럴까? 그래, 같이 보고 하는 것도, 아니, 근데 잠깐만. 그 미인계 쓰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좋아, 좋아. 같이 보고, 어, 같이 보고, 어, 뭐 이렇게 뭐 인상을 쓰든 그건 자기 자유야. <laughs> 여기 또 미인계 써먹으려고 그래, 미인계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자, 준비. 어우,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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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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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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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얼마 안 남았어, 얼마 안 남았어. 얼마 안 남았어. 야, 어쨌든 잘하셨어요. 어, 뭐 잘하셨고, 일단 뭐 공평한 아, 그런 게임을 위해서 일단 어, 우선 홈팀 승리. 자, 자 수고하셨고 이 공 좀 다 치워주시고요. 우리 스태프분들 어, 공 좀 다 넣어주시고요. 어, 자, 어쨌든 뭐 어, 이긴 건 이긴 거고, 그러니까 요거 사무국장님들 요건 개인상 별도로 체크해 주시고요. 아, 자, 그리고 어, 이번에는.